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홍영운의 춘추TV입니다. 오늘 제가 좀 특별한 걸 경험을 해서 한번 그걸 말씀을 드리고 이야기를 계속 이어가 볼까 하는데요. 내용이 뭐였냐면, 작년에 제가 로드킬을 당한 고양이를 이렇게 길가에 쓰러져 있는 걸 갖고 와서 이미 숨이 쉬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 고양이를 공장 뒷산에 묻어준 일이 있었어요. 그랬는데 잊고 그걸 까맣게 잊어버렸었죠. 근데 몇 달 전에부터 이제 그 죽은 고양이하고 똑같이 생긴 고양이가 나타나기 시작한 거예요. 아마 그 죽은 고양이의 새끼였을 거예요. 길고양이였으니까 공장 주변에 살고 있는. 근데 우리 공장이 이제 한갓지게 산속하고 가까운 곳에 있어서 길고양이가 많아요. 그런데 이제 이걸 묻어주고 나서 잊어버렸는데 그 고양이가 나타나서 이제 그 밥을 조금씩 줬어요. 매일은 안 줬는데 가끔 그 시간이 될 때 이제 밥을 주곤 했는데, 오늘은 그 고양이가 이제 밥을 먹으면 잽싸게 도망을 가요. 근데 오늘은 그 차 밑에 들어가 있는 거예요, 고양이가. 그래서 아니, 차를 빼야 되는데 네가 들어가 있으면 어떡하냐. 나가 나가 하면서 이렇게 뭐라고 좌우지간 나가라고 이제 내가 했어요. 그랬더니 고양이가 알아들었겠어요. 근데 안 나가는 거예요, 고양이가.
그래서 이제 그것도 뒤 바퀴 그쪽에 있어가지고 그냥 뺄 수가 없는 거예요. 움직이지 않으면은 고양이가 다치니까. 그래서 가까이 가서 보니까 이 녀석이 그냥 이 독사를 한 마리 잡아갖고 발로다가 막 계속 머리를 때리고 있더라고요. 야, 뭐 정말 어떻게 저런 일이 생겼는지 아주 깜짝 놀랐는데, 순간 제가 생각하기를, 야, 작년에 저 녀석 어미를 내가 죽은 걸 묻어준 일이 있는데 그걸 아마 보답하는 차원이 아닌가. 그렇지 않고서 어떻게 저렇게 제가 와서 그 밥 뭐 좀 얻어먹었다고 뭐 독사를 잡아줄 리가 있습니까? 그 산에서 내려온 그 독사를. 좀 뭐, 동물과의 어떤 그런 인과응보가 있는 게 아닌가, 뭐 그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 자, 또 얘기가 딴 데로 많이 <clears throat> 흘렀는데, 계속해서 이 오자서의 그 복수혈전, 이거를 말씀을 드려볼까 해요. 자, 이제 그 우군인 그 마냐질의 부대는 그 오자서의 부대로부터 그 계곡에서 양옆에서 그 화공을 펼치는 오자서의 부대에 의해서 굉장한 어려움에 빠지게 돼요. 그래서 이제 그 화공을 하게 되면 이 그 집단을 이렇게 둥그렇게 말아서 거기에다가 이제 이걸 그 유황하고 염초를 발라가지고 불을 질러서 이게 던지는 거예요. 그럼 이게 이 집단이 둥글기 때문에 이게 굴러가면서 이게 공격을 펼치는 이런 그런 공격 방식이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게 굴러 내려오면서 계곡에서 집단이 흐트러지면서 이제 불로써 이제 많은 사상자를 발생하게 하는데, 이거에 대처하는 효과적인 방법은 그 물에 젖은 그 물속 가죽을 사용해서 이 집단이 굴러 내려오지 못하도록 그렇게 하면서 이 불을 물로써 끄는 그런 전략을 구사해서 대항하는 수밖에 없어요. 이 불이기 때문에 굉장히 견디기 힘든 그런 피해가 발생을 하게 돼요. 그래서 일부는 싸우고 일부는 불을 끄면서 마냐질은 가능한 빨리 이 지역을 벗어나서 선봉 부대인 송두 부대와 합류를 하라는 그런 명령을 내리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 굴러오는 불덩이를 피해서 이리저리 일부는 달아나고 일부는 이 물속 가죽으로 덮어서 이 대항을 하면서 계속 전진을 해 나갔어요. 그래가지고 피해를 입은 이 숫자를 파악해 보니까 대략 한 3,000명 정도가 이 죽거나 다치거나 이렇게 하는 일이 발생을 했어요. 그래서 상당한 피해를 본 거죠. 그래서 이제 선봉 부대인 송두 부대와 합류를 한 마냐질은 그래도 그 계곡을 얼추 벗어났다고 생각을 하면서 이제 다음 전투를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될 것인지를 명령을 내려달라는 그런 파발말을 경기한테 띄우게 됩니다. 또 한편으로 이 오자서의 부대에서는 경기가 죽지 않고 선봉 부대에 합류한 걸로 파악을 또 했어요. 그래가지고 오자서는 이 오왕 합려한테 이런 그 내용의 그 급보를 띄우게 됩니다. 경기가 오나라의 수도를 향해서 침입을 할 것이 예상이 되니까 지금 즉시 월나라의 군대를 파견해달라는 그런 급보를 띄우게 돼요. 자, 이 오자서의 급보를 받은 오왕 합려는 월나라에 또 누구를 파견해서 군대를 요청하게 될지, 이 이야기는 다음 시간에 또 계속해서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자, 밑에 보이는 구독 버튼을 콱 박력 있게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좋은 프로그램을 만드는데 많은 도움이 됩니다. 자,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